여기 있는 이 부조가 누군지 혹시 아세요? 바로 주기철 목사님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평양 형무소에서 밤 아홉 시에 순교하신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순교자이시지요. 산정현교회를 섬기셨던 주기철 목사님, 제가 산정현교회 이십육 년 전에 부임하고 나서 산정현교회의 순교자로 이름을 남기신 우리 주기철 목사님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 중에 주기철 목사님 마지막 말씀이 무엇이었을까? 어, 책도 읽어보고 주 목사님의 후손들과 대화를 해보니까 이런 말씀이셨습니다. 오정모 사모님이 순교하시던 날 면회를 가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화를 나누셨어요. 정말 걸을 수도 없어서 간수가 겨우 부축해서 나왔던 주기철 목사님에게 오정모 사모님은 목사님 이기셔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살아남으라는 게 아니라 그냥 목숨 걸고 신앙 지키세요, 순교하세요라는 격려셨습니다. 그리고 주 목사님과 작별을 할 때 주 목사님이 갑자기 사모님을 부르셨어요. 여보. 사모님이 무슨 말인가 해가지고 돌아봤더니 목사님이 이 말을 남기신 거예요. 여보, 나 따뜻한 숭늉 한 그릇 먹고 싶소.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물 한 모금도 넘기기 어려우셨던 주기철 목사님이 차가운 사월의 평양 형무소에서 따뜻한 숭늉이 그렇게 잡수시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약하디 약한 육체를 갖고 계셔서 따뜻한 숭늉이 그렇게 그리우셨던 주기철 목사님이지만 신사참배 반대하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한다는 신앙 가지고 순교의 제물로 드려지셨기에 오늘 한국교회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건강한 교회의 기반을 닦았을 것입니다. 최근에 저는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 달 후부터 나는 목숨을 그야말로 던지겠습니다. 그때 가서는 저는 순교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순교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광화문에서 늘 큰소리 치던 어떤 인사, 이제 조금 있으면 내가 순교하겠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얼마나 가슴 철렁하던지요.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의 순교의 그 이름을 더럽히는 것 아닌가. 순교를 그렇게 함부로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니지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의 신앙은 어떠해야 될까요? 우리의 신앙은 정말 순교신앙? 이게 우리의 삶 속에 좀 녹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뭐 일제강점기처럼 우리가 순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어떤 사람들은요, 신념 때문에 죽기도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노동운동하다가 죽기도 하잖아요. 민주화 운동하다가 죽기도 하잖아요. 예수 믿는 우리가 정말로 순교적 신앙을 갖고 산다는 건 어떤 것일까요? 내가 손해볼지언정, 내가 비록 좀 늦어질지언정, 내가 좀 힘들어질지언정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그 길 가고, 그리고 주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라면 아무리 영광이 주어져도 거절할 줄 아는 이 신앙, 이게 정말 순교신앙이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십시오. 예수 믿어서 주님 덕 보면서 편안하게 살고 싶은 욕망이 아니라 주님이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위해서 기꺼이 불편한 길 갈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신앙이 오늘 이 시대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교회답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워지는 것, 이게 진정한 순교신앙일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순교에 대해서 깊이 한번 묵상해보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